12월부터 미친듯이 돈 복이 휘몰아치는 출생연도. 구독 누르고 대길운 받으세요. 1. 경자월의 강력한 쇠 기운이 이 출생연도들의 사주내에 굳게 닫혀있던 재물창고의 자물쇠를 엽니다. 이는 예상치 못한 목돈, 투자 결실, 부동산 관련 횡재로 이어집니다. 1955년 양, 1958년 개, 1967년 양, 1970년 개, 1979년 양, 1982년 개, 1991년 양, 1994년 개, 2003년 양, 2006년 개. 이들은 12월에 정리정돈을 하면 돈의 흐름이 더욱 빨라집니다. 특히 집안의 서쪽을 깨끗이 비우십시오. 2. 물의 힘을 재물로 만드는 통큰 출생연도. 쥐의 강한 물 기운이 곧 이 출생연도들에게는 재물이 됩니다. 자신의 지혜와 경험, 그리고 인맥을 통해 사업적 확장이나 새로운 수입원을 창출합니다. 1956년 원숭이, 1960년 쥐, 1964년 용, 1968년 원숭이, 1972년 쥐, 1976년 용, 1980년 원숭이, 1984년 쥐, 1988년 용, 1992년 원숭이. 이들은 12월에 인맥관리가 곧 재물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거절하지 말고 가장 친한 친구에게 먼저 연락하십시오. 3. 쇠의 기운을 타고 명예가 재물로 변하는 출생연도. 경자월의 쇠 기운이 이 출생연도들에게 명확한 결단력과 추진력을 부여합니다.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직업적 명예가 구체적인 현금으로 전환됩니다. 1953년 뱀, 1957년 닭, 1965년 뱀, 1969년 닭, 1977년 뱀, 1981년 닭, 1989년 뱀, 1993년 닭, 2001년 뱀, 2005년 닭. 이들은 12월에 문서 정리를 통해 재물을 확보해야 합니다. 오래된 계약서, 통장 등을 확인하여 묵혀둔 돈을 찾아내십시오.